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가 원래 부잣집이었거든요. 그래니 저택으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그래니 저택처럼 이렇게 영상 찍으려고 해봤어요. 근데 뭐, 뭐가 사기인 줄 알아요? 사기. 원래 일, 이 층만. 자, 이제 어디로 내려가는, 잠깐, 어, 유리잖아요. 부시고 내려가야지. 근데 이 소리를 들으면 또 그래니가 온단 말이에요. 조심히 아. 여러분들, 일단 다음에 친구 언니들이랑 만나서 한번 그래니 실청을 해볼 건데 일단 봐볼게요. 여기가 제가 하, 할머니라고 써야 된다. 하머니라고 썼어요. 일단 여기, 일단 여러분들 짜잔 짜잔. 어, 안, 안 올라가. 어, 예, 예. 일단 그래니가 필요한데 그래니가 없어요. 좀 이따 언니 불러서 영상을 마저 찍어볼게요. 그러면 여기, 여기에서 다 설명해볼게요. 이 안에 뭐 없고요. 안에 뭐 없고요. 안에 뭐 없고요. 안에 뭐 없고요. 원래 부잣집을 쓸 때 돈 넣어놓으려고 했는데 돈 넣어놓고 올게요. 안녕. 자, 이렇게 했는데 서바이벌로 안 바꿔서 다시 서바이벌로 바꾸고 올게요. 제가 좀 돈을 넣다가 다이아몬드는 다 넣었는데 에메랄드는 좀 이따 언니랑 와서 계속 할 거고요. 진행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언니 와서 진행을 할 거고요. 배고픈데 아까 닭고기 넣는 거 먹으면 안 되나? 닭고기를 어디에다 넣었더라? 여기, 여기 있다. 아싸, 맛있겠다. 숨어서 먹을게. 일단 닭고기는 좀 이따 그래니 할머니. 아이고, 이거 구우면 어떻게 되죠? 돌, 돌인데요. 닭고기. 고기를 마구마구 구울게요.
아, 이번에는 거기 어, 위에서 할 거야.
이거 너가 산 거야?
자, 이렇게 구워볼게요.
아우.
그리고 원피스 입던가.
자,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어디에다 놓지? 일단 언니 왔으니까 좀 이따 진행해볼게요. 그럼 안녕. 좀 이따 언니랑 여기 다시 올게요.